이게 다 나중에 우리가 다 영업거리가 되는 겁니다. 우리 주도 아는데 뭐 방판이든 뭐든 다 <laughs> 들고 오시면 돼요. 맞습니다. 자, 뭐 빠진 게 있나요?
아, 좋네.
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다 읽어보세요. 학습을 하시고요. 그래서 내일 또 들으시고 모레 또 들으시고 월요일쯤에는 이제 테스트 삼아 강의를 <laughs> 한번 시작도 해보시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래요.
그리고 뭐 블록체인 구조나 이런 거는 제가 강의하기 어려우니까 그래서 보면서 조금씩 참조를 하시고 모르는 건 이제 또 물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거래소에 대한 내용도 다 들어있고요. 이런 것도 이제 관계성도 여기 다 논 돼 있습니다. 환율 같은 거 이렇게 다 계산 다 돼 있어서 코알과의 관계 뭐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어요. 여기에요.
저거 대체적으로 저 뭐야, 예, 무슨 나 팜플렛으로 나온 거 없어요? 회사 설명 저런 설명이?
그렇게는 안 만들죠.
안 돼 있습니다.
예.
팜플렛 갖고 할 그
그죠?
양도 많고 그래서
그러니까 이것만 지금 노출, 이것도 노출을 별로 시키고 싶지는 않았는데 이것만 노출해놔도요 또 금방 뺏겨요.
노출시키잖아요.
<laughs> 네? <clears throat> 이 바닥에서 강남은 특히 빨리 뺏겨요. 기술적인 거는. 또 전자명함 이런 것도 엄청나게 또 뺏겨서 방판들 많이 또 해먹더만 또 보니까. 어? 또 한 10여 년 전에 또 웹브라우저, 예? 이지 브라우저니 뭐니 또 이런 것도 또 뭔가 또 해먹고 있어. 제주도 좋아요. 야, 그런 거 갖고 어떻게 돈을 <laughs> 받으면서 해먹지? 난 내 상식하고는 이제 어긋나니까 많아요, 해먹는 것들. 아까 그 명함 같은 거 있잖아요. 어? 그것도 거기에 저도 그거 꽤 많이 팔아먹었거든요. 앱으로 만들어가지고 무료 영상통화까지 들어가 있었어요. 다 거기에. 그래서 한 카피당 33만 원, 55만 원도 옛날에 받았었단 말이에요. 그런 것들이. 그래서 예. 이런 것도 이제 이 요약본도 여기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. 이 큐브 블럭 이미지. 이 이미지도 내가 제일 먼저 만들었을걸요, 아마. <laughs> 이런 것도 블록으로 해서. 그래서 자세히 여기도 이건 이제 옛날 동영상이니까 동영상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고요.
아, 준비 많이 해오셨네.
그래서 내일은 또 처음부터 다시 한번 요약으로 할게요. 오늘 내가 별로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아.
<laughs> 신경 쓰셔서 일
수고하셨습니다.
예?
많아서 신경 많이 쓰셔서 그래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오늘 또 김진용 씨 때문에,
예.
네.
예? 뭔가가 머리가 조금 <laughs> 핀트가 조금 예?
<laughs> 정리하세요.
예?
<laughs> 정리하시라고.
예. 그러니까 김진용 씨를 정리를 딱 어저께 아니 했잖아요.
예, 그러니까 정리하시는 게 해답이에요. 예, 그래도 아직까지 그냥 <laughs> 부담이 너무 많이 가지고 계신데.
예? 예. 그래서 아씨 뭐지? 하면서.